오늘 이제 뭐 앉아서 주고 뭐 서서 받는다 그러나? 뭐 그러니까 진짜 그런 것 같아요.
아, 서서라도 받으면 다행입니다. 받을 수만 있다면 다 하죠.
손 변호사님 떼인 돈은 없으세요?
떼인 돈이요? 당연히 있죠. 당연히 있죠. 아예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
맞아요. 있죠. 있죠. 네. 맞아요.
당연하죠. 아유, 아유, 참.
변호사들 수임료 엄청 엄청 떼어요. 뭐 솔직히 받을 확률도 많이 있지도 않고.
변호사님인데 받으실 수 있지 않아요? 근데 법적으로 안 돼요?
가능한데 너무 바빠요, 사실 진짜. <laughs>
기자님은 떼인 돈 있으세요?
뭐 있겠죠. 친구한테 빌려주고 못 받고 이런 돈 있을 텐데 크게 생각나는 건 없어요. 예전에 저희 어머니가 친구분한테 돈을 못 받아갖고 엄청 마음고생을 하다가 결국 못 받았죠.
생각을 안 하는 게 상책입니다, 사실. 생각을 안 해야지. 아, 그거 일일이 다 세고 있으면.
와, 지난주 신 변호사님 진짜 엄청 세더라고요.
주제가 어떤 거였어요?
황혼이요.
황혼이요. 남자 이 이런 제목으로.
근데 그 송상섭님께서 저를 계속 애타게 찾으시는데 왜 모르겠습니다.
예, 예, 왜요?
너무 빛이 난대요.
아, 이건, 예, 왠지가 아니라 바로 나오네요. 예, 김형 너무 빛난다.
아, 이분한테는 드려야 될 것 같아요.
아, 뭘요?
치킨.
치킨을, 예, 알겠습니다.
치킨.
치킨 한 마리 드리고요. 네. 아, 또, 예, 고생하셨으니까 한 마리 또 선물해 주시죠. 예. 아, 얼굴이 너무 빨개진 거 아닙니까?
아, 제가
예. 너무 빨개져서, 예.
네.
예.
아, 제가 좀 이따가 끝나기 전에 다시 한번 네, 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식은 얼굴로 다시 돌아오시기를 바라겠고요. 네. 어우, 헬라대왕님도, 네, 얼굴이 너무 빨개졌다. 네, 도리도리님, 타오르고 있다.
산티아고님이 김 변호사님 음주 방송인가요? 이렇게 물어보셨어요.
네네. 예. 아, 뜨거라는 댓글도 왔고요. 네.